이제 봄날이 이제 지나가고 이제 더운 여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 봄의 전령사라고 하면 뭐니 뭐니 해도 벚꽃이겠죠. 올해는 부활절이 좀 일찍 3월 31일 날 부활절이어서 부활절이 끝나고 나도 벚꽃이 만개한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비가 오고 바람이 부니까 이 벚꽃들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뭐 꽃비처럼 멋있게 날리긴 해도 이제 벚꽃은 거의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마치 떨어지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내년에 봅시다. 내년 이맘때 다시 만나요 하면서 벚꽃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벚꽃은 떨어지면 1년 동안 그 만개한 모습을 볼 수 없겠죠. 그런데 때로 우리의 신앙이 이 만개한 벚꽃 같을 때가 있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는 순간이 있는데 벚꽃이 떨어지는 것 마냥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 우리의 은혜꽃이 떨어지게 되면 언제 다시 언제 오게 될지 모르는 만개한 믿음의 꽃을 기다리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언제 어느 때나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만개한 믿음의 은혜의 꽃이 청청하게 피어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함께 여러분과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 민수기 11장 21절부터 22절, 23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여전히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건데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다가 이제 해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들을 애굽 당대 최강대국인 애굽의 그 노예 상황으로부터 구출해 내셨어요. 그래서 이 세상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또 하나님의 전적인 기적을 체험했죠. 여러분, 특별히 홍해가 가로막혀서 애굽 군대에게 꼼짝없이 죽은 목숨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사람의 상식으로는 절대 믿을 수 없는 일을 홍해에서 친히 하셨습니다. 특별히 뒤에 추격하는 애굽의 군대를 막으시면서 말이죠. 성경에서는 이 애굽에 따라오는 추격 군대를 구름으로 인해 구름 기둥으로 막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 모래폭풍이었을 거예요. 제가 이번에 성지순례 갔을 때 깜짝 놀랄 체험을 했는데 이집트 카이로에서 이렇게 점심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산상, 우리가 말하는 막 호화로운 그 페리 뭐 그런 거 아니고요. 산상에 있는 식당입니다. 근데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바다에 있는 쪽인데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더니 앞이 새까매지는 거예요. 모래로 새까매집니다. 그래서 바다의 모습이 이 모래로 한가득 있고 엄청난 바람이 불어가지고요. 근데 놀라운 건 그 지역에는 당연히 있을 거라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집트에 계신 분들도 현지인들도 놀라는 거예요. 이런 일이 별로 없었다는 거죠.
저희가 이제 성지순례팀이 식당에서 나와 버스를 타는데 한 200m도 안 됩니다. 근데 그날 제가 좀 밝은 옷을 입었거든요. 그런데 내린 비로 말미암아 옷이요 황토색으로 변했어요. 어마어마한 모래폭풍이에요. 그런데 저희를 보낸, 저희가 이제 성지순례를 갔잖아요. 그 성지순례 임원분, 못 가신 분이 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괜찮냐고요. 이게 해외 토픽에 나왔답니다. 그 어마어마한 모래폭풍 말이죠. 그런데 그 모래폭풍을 보니까 제가 이해가 됐어요. 아, 애굽의 추격군대가 한 발자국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지 못했겠다는 마음이 그 모래폭풍을 보고 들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모래폭풍을 만드신 이가 하나님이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들 앞을 막아선 홍해도 직접 눈으로 봤는데 검붉은 홍해 바다가 독일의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실개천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대해입니다. 그 대해인 홍해를 반으로 갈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지나갔다는 겁니다. 모세의 영도 아래 말이죠. 얼마나 신났는지 성경은 미리암과 모세가 춤추며 이 노래한 장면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뭐 그 노래를 보면 한 장에 걸쳐서 적혀 있는데 이 세상의 모든 미사여구를 다 갖다 놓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애굽의 추격군대를 수장시켜 주시고 우리를 살아나게 하셨다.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하나님. 얼마나 갔을까요? 그 용서하고 들으세요. 그 난리 부르스를 치고 나서도 몇 날이 가지 않아 항의합니다. 하나님 앞에. 아시죠? 먹을 거 내놓으라고. 왜 우리를 광야의 한복판에 끄집어내서 우리를 죽이게 만들었냐고 항의합니다. 그리고 물 달라고 모세와 하나님을 엇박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만나도 주시고 모세가 반석을 쳐서 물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다음에 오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두 눈으로 계속 목격했던 그 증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다른 광야의 도전 앞에 속수무책으로 넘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불평과 불만도 전염되나 봅니다. 여러분, 참을 수 없게 전염되는 게 재채기래요. 누가 앞에서 재채기 탕 하면은 조금 있다가 재채기 탕 한답니다. 근데 저는 예배 가운데 많이 보게 되는 이 전염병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품이에요. 누군가 제가 이렇게 설교하다가 어떤 분이 하품을, 근데 저는 이해합니다. 앞에서 제가 보고 있을 거라고는 모르시나 봐요. 다 앞만 보고 있으니까. 하품의 정도가 그냥 이게 아니라 입을 너무 너무 죄송한 얘기인데 포도청까지 보이죠.
근데 그 하품하고 나서 이 설교하다 보면 그 옆 사람 하품하고 그 옆 사람 하품하고 그 옆 사람 하품하고 하품이 이게 전염이 되더라고요. 근데 잘 보시면 불평과 불만도 전염됩니다. 불평과 불만을 하게 되면요, 이 불평과 불만이 계속해서 꼬리를 물고 불평과 불만의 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불평과 원망이 누구에게 전염되냐? 모세에게도 전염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여태까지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의 불평을 합니다. 뭔지 아시죠? 고기 내놓으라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살만하니까 이제 고기를 달라는 겁니다. 그 뭐라고 얘기하냐? 우리는 이집트에서 고깃가마에 앉아서 고기를 먹었다는 겁니다. 날마다 바베큐 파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신선한 채소와 마늘, 야채들을 풍성하게 먹었다는 겁니다. 종이 그래요? 그건 주인들한테 준비하려고 만들었겠지. 먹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자기들이 그것을 먹은 것처럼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확 끄집어 내리는 거예요. 여기 광야까지 와서 고기도 못 먹고 우리가 지금 이렇다. 근데요, 하나님께서 이 말도 안 되는 억지스러운 이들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고기를 주시기로 결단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고기를 주겠다. 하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루 이틀 주는 게 아니라 한 달 동안 냄새가 질리도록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여러 가지 음식 좋아하지만 어렸을 때, 청소년 때는 이 라면 되게 좋아했습니다. 지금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자꾸 숨어서 먹고 또 자꾸 모르게 먹고 하니까 어느 날 집에 왔더니 라면이 4박스가 배달돼 있는 거예요. 질리도록 먹어라. 네 맘대로 먹어라. 그거 먹고 질리도록 먹다가 언제든 지치겠지. 근데요, 한 2박스까지는 먹어봤는데 3박스 정도 계속 먹으니까 난 진짜 질려서 못 먹겠어요. 라면 보기도 짜증나요. 한동안 그랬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전히 또 잘 먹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리도록 고기를 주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고 그 모든 하나님의 전능 역사의 제일 앞에 있었던 모세가 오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에 이 민수기 11장 21절부터 22절의 말씀처럼 이렇게 답변합니다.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 이 보행자가 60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까?
내가 그 일을 하겠다. 그럼 모세가 아멘, 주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아는 모세거든요. 근데 장장 두 절에 걸쳐서 지금 할 수 없는, 하나님이 할 수 없는 이유, 하나님 이건 하나님이셔도 안 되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행자는 옛날에 장정이라는 말로 옛날 성경에는 적혀 있었는데요. 보행자는 뭡니까? 남성을 의미하는데 그냥 남성이 아니라 싸움에 나갈 수 있는 남성을 보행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럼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은 어떡할까요? 우리나라 편지에서도 이제 20살 어간서부터 시작해서 현역 복무를 하고 민방위 40세까지 이렇게 쭉 합니다. 그러니까 20에서 40 또는 44, 5살 정도까지 남성만 60만 명이라 그러면 가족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여성 그리고 자녀들은 다 뺀 숫자입니다. 1인 가족을 4명이라고 상정한다고 그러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는 200만 명이 훨씬 상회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200만 명이 한 달 동안 고기를 먹는다? 제공해 준다? 여러분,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태까지 엄청난 능력과 전능성을 보여주셨지만 이것만큼은 안 되겠다고 생각한 겁니다. 아니, 하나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에게 고기를 어떻게 한 달 동안 공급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까? 모세는 그동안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애굽왕 바로왕 앞에서도 정말 요새 얘기들 하는 말처럼 쫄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10가지 재앙으로 바로를 꼼짝 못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서 말이죠. 홍해 지팡이, 하나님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믿음, 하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팡이를 홍해 갈라버렸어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모세도 안 되는 믿음의 영역이 있더라는 겁니다. 고기는 안 됩니다. 200만 명이 한 달 동안 먹을 고기는 어디서도 구할 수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이셔도 안 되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실 텐데 그 전능성이 거기에는 한계에 다다른 겁니다. 이런 때로 우리도 그럴 때 있어요. 하나님 이거 다 해도 내 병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다른 거 다 해도요, 내 미래만큼은 하나님 뜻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딴 건 다 돼도 내 자녀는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딴 건 다 돼도 이것만큼이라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의 실현 불가능한, 전능하신 하나님이 무색할 만큼 실현 불가능한 일이 있다라고 말했으면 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민수기 11장 23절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새번역 성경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다. 나의 손이 짧아지기라도 하였느냐? 이제 너는 내가 말한 것이 너에게 사실로 이루어지는지 그렇지 아니한지를 볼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전 너무 읽으면서 재미났어요. 유머스럽잖아요. 야, 내 손이 짧아졌니? 여러분, 하나님이 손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손 없으세요. 전능자세요. 그런데 손이 있다 손 치더라도 갑자기 내 손이 짧아졌니? 이 얘기는 홍해를 가를 때 그 하나님이 모세 지금 내 앞에 있는 하나님과 다르냐? 만나를 주고 물을 주었던 하나님이 지금 모세 내 앞에 있는 내가 아니냐? 너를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낸 이스라엘과 너를 광야 이 한복판에서 먹이고 입히는 그 하나님인 내가 오늘 이 문제 앞에서는 하나님이 아니냐? 내 능력이 축소됐냐? 제한됐냐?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냐? 라고 묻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봐라. 이제 내가 말한 일이 이루어져서 내가 오히려 이 일에 의심하는 사람이 아니라 증인으로 만들어주겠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알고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과거 어느 한 시대의 신화처럼 남겨져 있던 그런 존재가 아니라 현존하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예배 가운데도 함께 하십니다. 혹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던 하나님이 지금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혹시 있지 않은지 여러분 의심되십니까? 계십니다. 역사하십니다. 우리를 도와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아니, 지금도 돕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하나님이시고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의 손은 절대로 짧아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짧아졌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우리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능력으로 메추라기를 내려 그들에게 고기를 먹이십니다. 성경의 이야기 듣고도 믿지 못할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 떼를 이렇게 몰아서 보내셨습니다. 엄청난 메추라기 떼가 하루길이나 되는 지면에 쌓였다고 그래요. 하루길이 뭡니까? 사람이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길이죠. 하루에 사람이 몇 킬로나 갈 수 있을까요? 보수적으로 20킬로, 더 많이 빠른 사람이라면 25킬로, 30킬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메추라기가 줄 서 있는 게 20킬로라는 거예요. 와, 어떻게 놀라지도 않아. 20킬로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길이 아닙니까? 폭은요, 2규빗이라고 그러거든요. 2규빗이 여기 여기 팔꿈치부터 시작해서 이 중지까지가 한 규빗입니다. 두 규빗은 얼마일까요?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 팔 길이가. 90cm에서 1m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메추라기가 얼마나 있는 거예요? 20km가 넘는 지역에 폭 1m로 가득한 거예요. 눈으로 따지면 폭설이 내린 겁니다. 아, 반응이 없어서 진짜 전하는 제가 되게 무색하네. <laughs> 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저만 그래요. <laughs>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의 머리로 그려 한번 보세요. 만약에 영화의 제작자라고 생각하고 이것을 뭐 CG든지 뭐든지 만들려고 하면 이거 계산이 안 돼요. 상상만 해도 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증인이 몇 명이나 있었는 줄 아세요? 200만에다가 모세까지. 200만에다가 모세까지 한 달 동안 냄새가 나도록 메추라기를 먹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그 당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전히 전능하신 하나님은 지금 이곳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의 자리에 분명하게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한결같으셔서 그 능력은 우리가 계산하는 영역을 훨씬 넘어섭니다. 우리가 이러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 없이 믿을 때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 걸어가는 길 어디에서나 뒤에서 밀어주시고 옆에서 손잡아 주시고 앞에서 이끌어 주십니다. 여러분, 저는 찰진한 노래, 찰진한 유행가의 레파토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증거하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시니까 마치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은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정말 느낄 때가 있어요. 기도에도 별 응답이 없어 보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뭐예요? 느낌입니다. 신앙을 느낌 갖고 하시면 안 돼요. 신앙은 믿음입니다. 신앙은 말씀을 붙드는 겁니다. 신앙은 말씀이 실현되어 역사함을 확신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확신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의 길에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우리를 혼자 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의 삶을 살면서 육신의 욕심 때문에 종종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을 쏟아 놓으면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답이 나오지 않으면, 원하는 대답이 나오지 않으면 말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가 다릅니까? 정말 다른 겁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응답이 느껴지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없다고 쉽게 정답 내리고 있는 사람 우리 아닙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때로는 하나님의 전능성을 무로 돌려버리는 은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100번 1000번 말해도 이 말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내가 어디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공평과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성가의 후렴에서 이런 얘기하죠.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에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의 노래입니다. 우리는 이미 주님의 은혜 위에 서 있고 매일 그 은혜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은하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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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계를 만드시고 그리고 그 지구 안에 우리를 살게 하시고 호흡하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알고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생명과 건강을 주시고 사랑하는 가족 주시고 귀한 동역자 주시고 나에게 생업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 닮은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무한정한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주신 것 말고 줄 것에 대한 타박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요. 하나님이 응답 자판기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응답 자판기로 우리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로 서 계십니다. 아버지는 내가 원하는 것을 주는 분이 아닙니다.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을 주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능성을 그 일에 발휘하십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나를 치셨다, 하나님께서 내 길을 막으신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니요, 막거나 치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전능성으로 내 길을 막으시는 겁니다. 이 길을 막으지 않으면 죽음의 길인데 어찌 아버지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겠습니까? 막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사람이 좋은 사람을 만나도 역사가 이루어지지만 하나님을 만나면, 잘 들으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전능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아끼시고 돌봐주시기를 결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로 큰 병의 진단을 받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의사 선생님이 제게 이게 너무나 큰 병이어서 수술을 해야 하는데 수술이 잘못되면 죽을 수도 있답니다. 근데 그 얘기를 한 분의 얼굴을 보면 이미 죽음 그 자체예요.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리고 얘기하기를 그래서 각서도 썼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들은요, 생명을 다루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너무 좋으신 분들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총각이 왔다 갔다 할 때 책임 소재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작은 병이어도 가장 안 좋은 예후를 먼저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책임져야 되니까요. 근데요, 목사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나을 겁니다. 예? 낫죠? 하나님이 치료해 주실 겁니다. 얘기합니다. 그럼 얘기해요. 아니, 의사 선생님은 이거 나쁜 상황까지 가면은 죽을 수도 있다는데 자꾸 왜 목사님은 자꾸 나은다고 좋은 일이 생긴다고 돌봐주신다고 얘기해요? 예, 제가 안 하니까요. 이 치료는 누가 하십니까? 무능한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나를 입히시고 먹이시고 치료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나쁜 길로 걸어갈 때 그 길 못 가게 막으시고 나에게 선한 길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벽을 계단으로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 때문에 장담하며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어떠한 삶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지금도 나를 살피시고 나를 보시는 하나님. 아이고 목사님, 그거 날마다 듣는 얘긴데 그거 별 효력 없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까지 지내온 게 하나님 은혜예요. 지금까지 살아온 게 전능하신 하나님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 사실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삶의 자리를 맞이하고 있습니까? 혹시 낙심하는 어려운 자리에 있습니까? 여러분, 병 드셨습니까? 자녀가 내 마음 같지 않습니까? 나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의 삶의 기초가 흔들리고 있습니까? 나의 믿음이 흔들흔들하고 뒤돌아보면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보세요. 눈 떠서 보시지 말고 눈 감고 전능하신 하나님 보십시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모든 낙심의 속박으로부터, 구속으로부터, 사슬로부터 자유롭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절 따라해 주세요. 나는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 가지고 사시면 돼요. 여전한 거예요.
오늘 설교의 제목 가운데 방점은 여전한입니다. Always, still, 끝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문제 때문에 나의 인생의 문제를 놓고 도망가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개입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여전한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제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이 하나님과 견주어 도전하게 될 겁니다. 챗GPT, 뭐 들어보지 못한, 이제 별 사기가 다 많아서 딥페이크라고 그래서 자기 가족의 얼굴을 모습을 하고 돈을 요구하더라고요. 목소리도 똑같습니다. 과학이 얼마나 더 대단해질지 모르겠습니다. 과학이 얼마나 더 하나님의 영역 가운데 도전하고 이제 하나님 없어도 잘 살 수 있다고 말할 시기가 이미 넘어서 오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나의 아버지는 한 분입니다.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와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증인의 삶. 오늘 이 말씀 듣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런데 때로 우리는 모세처럼 대답할 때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오셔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능력으로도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미리 포기하고 미리 주님을 재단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을 때 있습니다. 그러나요, 우리는 압니다. 이제 알 것입니다. 지금도 언제나 우리를 살피시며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며 반석과 같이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전능이 나를 위해 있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눈 뜨고 세상 보지 않게 도와주시고 눈 감고 전능하신 하나님 똑바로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광야 같은 인생길에서 넘어져 쓰러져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증인 삼아줄 것이다. 주시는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주인공의 삶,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의 신앙의 자리가 되게 더욱 나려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